그래서 우리 그 마음이라는 것은 사실상 우리가 그 인지하지 못해서 그렇지, 각성하지 않아서 그렇지, 각성의 기능이 지금 없는거죠. 컴퓨터에서 계속 컴퓨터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. 계속 계산을 하는거예요. 계산기니까. 그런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두요, 계속 그렇게 계산기 돌아갑니다. 그거를 우리가 다 인지하고 있지 못할 뿐이에요. 계속 이 계산기가 돌아가니까 계산을 하고 바쁘죠. 정신이 없는거예요. 그래서 마음이 좀 편안하게 이렇게 좀 쉰다 그럴까? 그게 잘 안되는게, 우리가 이게 오감을 통해서 계속 뭔가를 계산해야 되니까 마음이 쉬질 못하는거예요. 그래서 요새는 듣는게 많죠. 보는 것도 많죠. 먹는 것도 많죠. 옛날에는 별로 먹을 게 없었어요. 요새는 맛도 여러 가지야. 맛도 여러 가지. <laughs> 보는 것도 여러 가지. 보는 것도. 계속 보는 것도 변하고 개발되잖아요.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보면 새로운 판단을 해야 되니까 이 머리가 얼마나 복잡하겠어요.